어머니는 아들이 이만큼 컸구나 이렇게 성장을 느끼게 되면서부터 아들의 이러한 애정 표현이 조금 어색하거나 불편해지기 시작하는데 아들은 아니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아들 성교육의 전성욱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엄마 아빠가 아들한테 애정표현 많이 하거든요. 반대로 아들이 해오는 애정표현 때문에 부모님이 약간 고민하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은 아들의 애정표현이 불편해요 라는 거예요. 물론 집집마다 다릅니다. 사춘기에 접어든 아들에게도 양육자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애정 표현을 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어머님께서 아들 뭐 이렇게 뽀뽀하거나 뭐 등도 만지고 뭐 엉덩이도 만지고 배도 막 만지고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에 따른 아들들의 반응도 다양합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 애들도 있고, 또는 엄마 변태야 왜 그만해 막 이렇게 반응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경우에는 대부분의 어머님들께서 그렇게 고민으로 표현하지는 않으시거든요. 근데 오늘 살펴볼 것은 무엇이냐면 엄마에게 하는 아들의 애정 표현이 불편해요 라는 부분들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어머님들께 많이 들었던 질문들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들이 안아달라고 해서 안으면 발기가 된 것이 느껴집니다 라는 것, 그리고 아들과 지내다 보면 엄마 몸에 매달리거나 안기는데 가슴 쪽에 손이 가거나 스치거나 하는 행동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들이 뽀뽀하자고 해서 뽀뽀하는데 혀를 내밀어요. 뭐 입을 벌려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것들입니다. 뭐 이야기를 들어보시면 뭐 고민이 될 수 있겠죠. 그죠? 왜냐면 사춘기 접어드는 아들이라면 충분히 고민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의 핵심이 뭐냐면 이런 질문과 고민을 이야기하시는 어머님들 대부분이 아들이 뭔가 알고 느끼는 건 아닌가요? 라는 거예요. 이대로 그냥 계속 둬도 괜찮을까요? 라는 것들이에요. 그런데 또 엄마들이 헷갈리는 것이 뭐냐면 그러니까 아들들의 어리광 또는 어린 행동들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어머님들의 고민과 꼬리처럼 붙어서 오는 게 뭐예요? 근데 아직 우리 아들은 씻고 그냥 나와요. 잠도 아직 같이 자려고 하고요. 부끄러운 줄도 몰라요. 아직 어린가 봐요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어머님들께서는 아들의 몸을 보면 사춘기에 접어들고 좀 큰 것 같은데 또 한 짓을 보면 또 애 같고, 하지만 모자 간의 접촉에 어딘가 모를 불편함이 계속 드는 거거든요. 정말 혼란스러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것만 기억하세요. 그 첫 번째, 아들의 성장 수준에 맞게 애정 표현도 변화를 주세요 라는 겁니다. 대부분의 자녀의 이런 접촉이 불편한 이유는 성장에 맞지 않는 애정표현 및 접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 유아 아동 시기에 모자간에 오가던 애정표현이 그대로 남아 유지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뭐 아들이 어렸을 때는 막 엄마가 물고 빨고 막 깨물고 막 비비고 하면서 사랑을 이렇게 표현했다면 아들은 어떻게 느껴요? 그냥 그게 사랑을 주고받는 거라고 느끼겠죠. 그러나 어느덧 어머니는 아들이 이만큼 컸구나 이렇게 성장을 느끼게 되면서부터 아들의 이러한 애정 표현이 조금 어색하거나 불편해지기 시작하는데 아들은 아니라는 거죠. 나는 크고 있지만 엄마는 아들에게 어때요? 항상 그대로인 엄마일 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다 보니 어린 시절 오갔던 그런 애정 표현을 그대로 다시 엄마한테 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들이 커감에 따라 그에 맞는 애정 표현으로 옮겨가는 것은 매우 중요하겠습니다. 잠깐 아들을 불러보면 과거에는 막 물고 빨고 막 이뻐가지고 그죠? 막 했던 애정 표현에서 자녀가 사춘기에 접어들음에 따라 어때요? 이렇게 등을 이렇게 쓰다듬어주고 어깨를 그냥 토닥여주고 손을 잡아주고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뭐 얼굴을 어루만져주고 하는 이러한 방식으로 옮겨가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러한 정도로 아들도 엄마도 서로 불편하지 않고 서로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는 형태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동시에 꼭 해줘야 되는 것, 나는 아직도 너를 여전히 사랑해 라는 눈빛으로 막 바라봐줘야 됩니다. 이전처럼 물고 빨고 하진 않았지만 등을 쓰다듬지만 눈을 마주해보고, 그죠? 사랑스럽다 우리 아들, 그죠? 손 잡으면서 쳐다봐주고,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야만 이렇게 변화하는 애정 표현에서 아들은 서운해하지 않고 잘 적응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정확한 표현과 행동으로 불편함을 말해주세요. 점점 아들은 체격이 커지고 남성스러워지는데 어머니의 특정 신체 부위에 손이 올라가거나 손이 닿거나 스치는 경우, 또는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불쑥 어머니의 몸에 매달리거나 접촉을 시도할 경우 반드시 불편하고 원하지 않음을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이때에도 아들이 귀엽고 예쁘고 하니까 또 웃으면서 또 하지 말라니까, 아 그만해, 왜 이래 라고 하지 마시고 표정과 말과 행동을 일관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자, 아들 다시 불러봅니다. 자, 아들이 갑자기 불쑥 매달리거나 엄마한테 갑자기 안기거나 할 때, 그죠? 그때 이렇게 이야기해보세요. 아, 막 매달리죠. 그러면은 단호하게 아들 잠깐만 떨어져 봐, 이거예요. 다음으로는 아들 그렇게 엄마한테 행동하면 아들이 크다 보니까 이제는 엄마 불편해, 힘들어, 안 좋아, 이거예요. 거리를 두시고 아들 그렇게 하면 엄마 힘들어, 아들이 커서 그런지 엄마 불편해, 그거 안 좋아 라고 정확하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아들이 다시 달려들 때가 있어. 아 왜 사랑한다고 해줘, 안아줘 안아줘 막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자, 이렇게 다시 아들이 원한다면 앞서 말한 것들을 반복해 주세요. 다시 막 달려들면 아들 잠깐만 떨어져 보라고, 서봐, 거기 가만 서봐, 서봐, 이거예요.
엄마는 그렇게 하면 안 좋아, 엄마는 싫어 라고 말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가 자신이 했던 행동에 아, 엄마는 싫어하는구나, 엄마는 불편하구나 라는 감정을 전달받을 수 있도록 간결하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 행동을 멈춰버린다면 아들은 어때요? 그러니까 아, 엄마는 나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는가 봐, 그죠? 더 이상 이제 사랑이 식었나 봐, 그죠? 엄마는 날 미워해. 이렇게 엄마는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애정 결핍 같은 걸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오히려 어때요? 애정을 더 확인하고자 더 강하게 이전의 행동을 반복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해야 하는 마지막입니다. 바로 세 번째, 다시 제대로 해보기입니다. 엄마를 위해서 누르거나 갑자기 엄마를 와락 안거나 또는 엄마의 특정 부위에 손이 닿거나 또는 뽀뽀를 할 때 혀를 내밀거나 이러한 표현 등에서 잠시 아들을 거리를 두었을 때 바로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불편한 신체 접촉을 막기 위해서 마주보고 제대로 안기. 여기서 포인트는 손의 위치입니다. 다음으로는 입술보다는 볼뽀뽀로, 그리고 다음으로는 엄마가 아들의 머리, 어깨, 등, 손 등을 쓰다듬거나 잡아주는 것이죠. 이렇게 변화되는 애정 표현으로 다시 해보기를 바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아들을 불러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아들, 서로 좋아서 안을 때는 이렇게 안는 거야 하면서 똑바로 손은 이렇게 감싸면서 그렇지. 그리고 제대로 안았을 때는 감정까지 고마워, 사랑해 라는 거예요. 토닥토닥. 손의 위치가 다른 곳으로 가지 않도록 이렇게 안으면 됩니다. 그리고 어때요? 앞으로는 입으로 하는 뽀뽀는 우리 아들이 커서 사랑하는 사람과 또는 결혼할 사람과 하는 거야. 엄마랑은 이제 앞으로 어때요? 볼뽀뽀 하자 이거예요. 하면서 얼굴에 이제 볼뽀뽀를 하시거나 또는 뽀뽀를 받으면서 아들 고마워, 아들 사랑해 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 애정 표현은 사랑을 받고 싶은 게 있거든요. 그죠? 본인 인정받고 싶고 엄마한테 사랑을 받고 싶고 확인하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꼭 해주셔야 되는 게 오늘 고생 많았어, 수고했어, 머리 쓰다듬어 주기, 등 토닥여 주기, 우리 아들 사랑해 하면서 어깨 이렇게 올려주고 손도 잡아주고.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뭐예요? 이렇게 하니까 엄마도 너무 좋다라는 거예요. 이런 애정 표현이 아들도 엄마도 편하고 좋다는 것을 경험시켜 주세요. 이렇게 안으니까 엄마 참 좋다, 아들 고마워, 사랑해, 이런 것들이죠. 더불어 아들에게 엄마의 감정과 상태를 알리는, 예를 들면 뭐 불편해, 싫어, 안 좋아 같은 이런 표현 등을 통해서 상대를 살피면서 애정 표현과 접촉을 시도해야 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과정을 통해 아들은 엄마 또는 가족과 잘 지내기 위한 경계를 습득하며 이는 확장되어 사회에서도 잘 어울리는 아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나중에 우리 아들이 사랑하는 사람과의 교류죠. 연애할 때에도 상대방을 살피면서 적절하게 애정 표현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아들이 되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만일 특정 부위에 대한 집착 또는 의도적인 행동이 반복된다면 그때는 전문가를 찾아서 상담을 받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